백설양 유튜브.
득재님?
예, 예.
득재님?
네.
그, 예, 지금 잘 들립니다.
아,
자, 득재님.
오, 처음 해본다.
자, 득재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득재님이랑 고승범님 둘이서 랩 배틀이 있겠습니다.
<laughs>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가, 가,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누구 먼저 할래요?
어,
누구 먼저? 자, 디스전 가겠습니다.
어,
디스전. 자, 득재님은 직업이 뭐예요, 지금?
투수 겸 웹툰 작가 준비생.
아, 오케이. 아, 그분이시구나. 좋아요. 승범님. 자, 예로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요, 득재, 너는 미래 없는 투수, 뭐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득재님은, 예.
아, 아니, 근데 상대에 대한 정보가 없는데.
아, 고승범님은 지금 편의점 알바하고 계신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득재님부터, 오케이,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지금부터 할게요, 그냥.
8, 4, 5, 어허.
에요, 에요. 너 리오승범 짝투, 고승범, 요, 하승범, 밑으로 꺼져.
에이, yo. 와, 정말 대단한 rapping이었습니다. 대박. 승범님 한 방 먹은 것 같은데요?
음.
예, 자, 승범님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승범, let's go, let it get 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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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ah.
득제. 그냥 게이 득제. 웹툰 준비한다고? 뭘 준비해, 득제. 아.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아.